선생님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? 미국이 며칠 전 이란의 핵시설을 폭격했습니다. 그런데 북한 아무 말이 없습니다. 이란처럼 핵을 개발해온 북한, 이 장면을 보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미국은 뭐라고 했을까요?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에 전념한다. 이 한마디였습니다. 트럼프 일기 시절 북한과 악수하고 사진 찍으며 역사적인 대화라 했던 거 기억나시죠? 그 뒤로 뭐가 바뀌었습니까? 북한은 핵을 더 만들었고 미국은 여전히 비핵화만 말합니다. 이란은 이십 년 넘게 핵 개발하다가 결국 얻은 게 폭격입니다. 미국은 말없이 정확히 조준해서 깊은 땅속 핵시설까지 파괴했습니다. 북한이 이 장면을 안 봤을 리 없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죠? 북한 이번엔 조용합니다. 이란 편도 안 들고 미국 비난도 약했습니다. 왜일까요? 이미 북한은 알고 있는 겁니다. 자신들도 다음 차례가 될 수 있다는 걸요. 미국 국무부는 기자가 북한도 이렇게 될까요? 묻자 추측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. 하지만 북한 핵 프로그램을 알고 있으며 비핵화에 전념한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지금 당장은 때리지 않겠지만 필요하면 이란처럼 언제든 움직일 수 있다는 뜻 아닐까요? 이건 협상이 아니라 경고입니다. 북한도 이걸 알기 때문에 이번엔 겉으로만 목소리를 낸 겁니다. 이스라엘만 비난하고 이란 편은 안 들었죠. 미국 자극 안 하려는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여기서 우리가 질문해야 할 게 있습니다. 미국이 언제까지 기다려줄까요? 북한이 진짜 핵보유국이 됐다고 판단되면 그 다음 수순은 뭘까요? 핵 가진 북한 조용히 말 듣지 않는다면 결국 미국은 또 한 번 행동에 나설지도 모릅니다. 우리 대한민국 지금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? 좋아요와 구독은 대한민국 지킴이 구구팔팔에게 큰 힘이 됩니다.